안녕하세요, 인사이드 코어입니다. 네, 스타트는 형이 해. 아, 리더잖아. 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인사이드코어의 보고입니다.
네, 문준입니다.
샘플.
음, 샘플. 저스티스를 많이 좋아했었어요. 제 전체적인 세팅을 다 갖다 쓴 건 아니지만 그래도 되게 영광이었죠. 재밌었어요. 말 좀 해!
어...
<laughs>
<laughs> 크루를 만들어서 좀 다양한 장르 믹셋 같은 것도 많이 낼 계획이고, 온라인상으로는 뭔가 좀 활동적인 거 많이 보여드릴 계획입니다.
아, 덕담.
새해 복 많이들 받으시고요. 다양한 곳에서 많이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, 네, 이천십삼 년에 다들 하시는 일 잘 되고. 너무 뻔하지 않나 이런 거?
음, 뭔가 좀 무겁고 사운드적으로 좀 풍부한 그런 음악들을 지금 많이 준비 중인데 그런 거를 거기에서 한번 보여드릴 예정이고요.
한 해를 마무리하는 좀 감성적인 것도 재밌는 부분으로 네, 기획 중에 있어요. 십삼 년에 또 만나요.